안녕하세요. 강남시니어플라자 인문학 담당 곽지연 대리입니다. 오늘은 금요일 오전마다 향긋한 차로 하루를 여는 수업이 있다고 하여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저를 따라와 보실까요?
향이 뭐랑 좀 비슷하지? 라고 생각하다가 그때 당시에는 유럽에 좀 그래도 향로가 많이 발달돼 있었거든요. 그래서 자기가 기억한 것 중에 그래도 좀 비슷하다고 생각한 거를 가향을 한 거죠. 그게 베르가못이라고 하는 시트러스 과일류거든요. 이제 시트러스류가 오렌지나 뭐 유자, 레몬 이런 거 같은 이런 느낌 나는 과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거기서 이제 베르가못을 향을 입혀서 만든 게 얼그레이예요. 그래서 그레이 백작 이름을 따가지고 네, 만든 게 얼그레이. 이거는 블렌딩 수업 때도 많이 이야기를 드렸잖아요. 얼그레이는 홍차에다가 베르가못이라고 하는 이제 향을 입혀서 만든 블렌딩 티.
이 친구들한테 되게 한번 보고 이렇게 뜯었잖아요. 근데 이게 막 그렇게 많이 마셨거든요.
맞아요. 이렇게 사실은 이제 집에 있으면 이거를 해가지고 그냥 닫아놓는 거 말고도 여기다가 지퍼백 하나 더 한 번 한 겹으로 싸면 더 좋죠. 산소가 안 통하게. 산소가 통하면 이제 맞아요. 그래서 이렇게 보관을 해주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햇빛 받지 않는 곳, 그리고 뭐 너무 뜨겁거나 너무 뭐 하지 않는 곳. 그래서 책상 서랍이나 이런 곳이 가장 좋아요. 차 보관하실 때.
차 인문학 수업, 세계 각국의 차도 마시고 너무 좋네요. 다들 인문학 차 수업 들으러 오세요.